안녕하세요, 흰튜브입니다. 오늘은 오딘에서 미드가르드 지역 자동사냥 방치 모드를 활용한 다이아벌이 사냥터 뭐가 있을까 일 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본 영상은 어디까지나 제 생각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밤에 잠잘 때 아니면 외출을 할 때 혹은 출근을 할 때 이런 시간조차 다이아를 벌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동사냥 혹은 방치 모드를 돌립니다. 렙이 혹은 전투력이 높지 않아서 요툰하임에서 장시간은 돌릴 수 없고 미드가르드에서는 작업장이 너무 많아 이미 많은 아이템들이 십 다이아 최저 가격으로 많이 자리를 잡은 상태인데요. 하지만 이 와중에도 충분히 다이아를 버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폐성터의 트롤 오르막입니다. 여기서는 마력 깃든 정수가 메인 아이템인데요. 가격은 평균 칠십 다이아 정도 합니다. 초보존에서 이 정도 가격이면 되게 높은 가격인데요. 몬스터도 약하고 하지만 여기는 수많은 작업장들이 캐릭터를 돌려놓습니다. 저도 여기서 잠잘 때 돌려놓았는데 아침에 보니 두 개 먹어있더군요. 두 번째는 북부평원은 아직까지도 높은 다이아 수급이 가능한 좋은 사냥터입니다. 상하평원의 황무지검 방패, 그리고 황무지 전투도끼, 잊혀진 성체의 황무지 마법구, 이렇게 세 가지 고급템들은 다이아를 쏠쏠하게 벌 수 있으며 육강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면 더욱 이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폐허마을의 피범벅 촌락에서 나오는 소시리스 고급 스킬 북, 그리고 공허개울의 priest 고급 스킬 북이 나오는데요. 이 두 개의 가격은 미드가르드 지역에서 최고의 득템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가격이 높습니다. 심지어 사람들도 작업장들도 많이 없고요. 하지만 쉽게 잘 안 나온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잘 안 나오는 만큼 가격이 높습니다. 평균 사백에서 사백오십 다이아 정도 합니다. 네 번째 도적단 부락에서는 총 네 개의 고급 장비 아이템이 드랍되는데요. 이 중에서도 딱 세 가지만 다이아벌이가 좋습니다. 황무지 지팡이, 황무지 전곤 방패, 황무지 활, 이렇게 세 가지를 득하셔서 그냥 판매하셔도 좋고 육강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레라드의 비밀 근거지에서도 스킬 북이 드랍이 됩니다. 저희는 보스는 잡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일반 몬스터 드랍을 중요시해야 하는데요. 워리어 고급 스킬 북 그리고 로그의 고급 스킬 북이 드랍이 됩니다. 가격 또한 매우 훌륭하며 드랍이, 드랍은 쉽지 않지만 얻는다면 초반 마을에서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운이 좋은 쪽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해안기지에서는 딱 두 가지가 다이아벌이에 도움이 됩니다. 서부 해안의 검은 모래 귀걸이, 그리고 바위 해안의 마력이 깃든 정수입니다. 평균 각각 육십에서 칠십 다이아 정도 합니다. 일곱 번째 광신도 본거지에서는 린트부름 서식지에 잿빛 투구가 평균 칠십 다이아의 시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숭배의 곳에 마력이 목걸이 또한 평균 칠십 다이아입니다.
여기는 사람도 많은 편이 아니라서 좋습니다. 여덟 번째, 뱀섬 내륙에서는 뱀구비의 잿빛 마법구가 평균 육십오 다이아에 판매가 가능하고요. 악취 벌판의 잿빛검 방패 또한 평균 육십 다이아 정도 합니다. 아홉 번째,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아이템 장비들을 그냥 판매하시는 것도 좋지만 육 강을 만드셔서 판매를 하시는 게 훨씬 다이아 벌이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칠 강을 성공하시면 더욱 가격은 급상승합니다. 왜냐하면 육 강에서 칠 강을 성공하는데 확률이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돼서 가격이 갑자기 크게 상승합니다. 오늘은 오딘에서 미드가르드 지역 자동사냥 방치 모드를 활용한 다이아벌이 사냥터 뭐가 있을까 일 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흰튜브였습니다.